여러분 안녕. 얘기를 시작하기 전에 한 가지 미리 말해둘 게 있는데, 이 책을 읽다 보면 세계에서 가장, 세계에서 제일이라는 말이 아주 많이 나올 거야. 이 말은 전 세계 모든 국가와 민족 중에 제일이라는 것이 아니라 적어도 제법 나라꼴을 갖추고 사는 나라 중에서 가장 그렇다는 얘기야. 제법 나라꼴을 갖추고 사는 나라라니 그게 무슨 뜻이죠? 이 지구에는 약 이백여 개의 국가가 있다고 해. 코카콜라는 세계 이백여 개 국가에 진출해 있고 한국은 이백사십사 개 국가에 수출을 하고 있어. 이렇게 나라 숫자가 들쭉날쭉하는 이유는 바티칸, 산마리노 같은 작은 국가들이 이탈리아 안에 있는데 이런 나라들을 나라로 치느냐 안 치느냐에 따라 달라지기 때문이야. 세계은행 발표에 따르면 지구에 이백이십구 개 이상의 국가가 있는데 그 중에서 통계자료가 잡히는 나라가 이백십일 개국이라니까 지구에는 이백여 개에 가까운 나라가 있다고 보아야겠지? 이 많은 나라를 세계은행이 네 종류로 분류하는데 세계에는 우리나라를 포함해 고소득 국가가 삼십일 개국이 있고 이들이 제법 나라꼴을 갖추고 사는 나라들이야. 우리나라는 천구백구십오 년 국민소득 일만 달러를 돌파해 당시 기준으로 고소득 국가에 속하게 되었지만 천구백구십칠 년 아이엠에프 사태로 달러값이 크게 오르면서 팔천사백구십 달러로 줄어 고소득에서 중소득 국가로 미끄러지는 수모를 겪었어. 그러나 일찌감치 아이엠에프에서 빌린 빚을 모두 갚아 경제 주권을 회복했고 국민소득 삼만 달러대의 고소득 국가이며 세계 무역 규모 구 위에 속하니 한국도 제법 나라꼴을 갖추고 사는 나라라고 봐야지. 그러니 이 책에서 한국과 비교하는 나라들은 고소득 국가인 삼십 개 국가들이지. 온 국민이 헐벗고 굶주리는 가난에 찌들어 있는 나라들은 아니라는 점을 분명히 해두자고. 예컨대 한국인은 세계에서 제일 빠른 경제 성장을 일으켰다는 설명은 잘 사는 삼십 개 국가와 비교해서 그렇다는 것이지 전 세계 이백여 개 국가와 비교해서 그렇다는 얘기가 아니야. 우리가 알지 못하는 작은 나라, 소수민족 가운데 한국보다 더한 경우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 책에서 얘기하는 것이 틀릴 수도 있어. 우리와 치열한 경쟁을 벌이고 있는 잘 사는 나라들과 비교해야 발전이 있지. 우리보다 형편없이 못 사는 나라와 비교해봤자 무슨 의미가 있겠어? 그러니 이 점을 분명하게 해놓고 얘기를 시작하자고.